안녕하세요. 아침마다 냄비 세 개 돌리고 만두 찌고 계란찜 준비하느라 정신없으셨죠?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사리오가 직접 써보고 강력 추천하는 찜기계 TOP 삼를 소개합니다. 바쁜 아침에도 여유를 찾아줄 주방의 혁신템들인데요. 과연 일 위는 어떤 제품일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사리오의 추천템 삼 위 대우어플라이언스 삼 단 멀티찜기입니다. 이 제품은 이름 그대로 삼 단 구조로 다양한 음식을 한 번에 찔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위층에는 계란찜, 중간에는 브로콜리, 아래층에는 만두를 올려놓고 한 번에 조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팔백 와트의 출력으로 빠르게 가열되어 요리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아침 준비 시간에 정말 딱이에요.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물을 본체에 채우고 각 트레이에 음식을 올린 뒤 다이얼식 타이머를 돌리면 끝! 최대 육십 분까지 조리 시간을 설정할 수 있어 요리 초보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다양한 음식을 동시에 조리할 수 있다는 것. 시간도 절약되고 맛도 고르게 잘 살아났습니다. 게다가 분리형 트레이 덕분에 사용 후 세척이 정말 편리했어요. 하지만 제품 크기가 살짝 커서 주방이 협소한 분들께는 보관이 불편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다이얼식 타이머가 정확한 시간 설정에 제한이 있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추천 대상은 일 인 가구나 자취생, 소규모 가정에서 건강하고 간단한 요리를 즐기고 싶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사리오의 추천템 이 위, 세리크 호빵기계 삼 단 삼십사 리터 스텐 스마트 예약 스팀 멀티찜기입니다. 바쁜 아침, 만두 찌랴, 계란찜 하랴, 냄비 여러 개 돌리느라 정신없으셨죠? 이 제품이 있다면 그런 고민 끝입니다. 이 찜기의 가장 큰 장점은 삼십사 리터의 대용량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음식을 조리할 수 있어 가족 모임이나 손님 접대 때도 아주 유용했어요. 예를 들어 만두와 찐빵을 동시에 대량으로 조리했더니 겉은 촉촉하고 속은 부드럽게 완벽하게 익었더라고요. 또한 스마트 예약 기능이 있어서 아침에 설정만 해두면 저녁에 따뜻한 음식을 바로 꺼내 먹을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스테인리스 재질로 위생적이고 튼튼하며 사용 후에는 트레이를 분리해 쉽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품 크기가 꽤 커서 보관이 어려울 수 있고 소량 음식을 조리할 때는 에너지 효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세요. 추천 대상은 가족 단위로 음식을 준비하거나 간식을 자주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대망의 일 위 키친아트 라팔 삼 단 스팀 멀티찜기입니다. 이 제품은 삼 단 분리형 트레이로 다양한 음식을 동시에 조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래층에는 옥수수, 중간층에는 계란, 위층에는 만두를 올려놓고 한 번에 찌면 모든 음식이 고르게 익습니다. 특히 투명 트레이 덕분에 조리 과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또 하나의 강점은 안전성입니다. 자동 전원 차단 기능 덕분에 조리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요. 물을 넣고 음식을 트레이에 올린 뒤 타이머만 설정하면 끝! 최대 육십 분까지 설정 가능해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육백오십 와트의 소비전력으로 조리 시간이 다소 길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과 플라스틱 트레이가 고온에서 장시간 사용 시 변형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초보자부터 소규모 가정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단연 최고의 찜기로 꼽을 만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대우어플라이언스는 간단함과 실용성, 세리크 호빵기계는 대용량과 스마트 예약, 키친아트 라팔은 안전성과 초보자 친화성을 기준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찜기로 첫 요리를 만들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올해 겨울 가족과 함께 따뜻한 찜 요리를 즐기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구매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유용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